오늘도 출근을 했습니다. 한 10분쯤 됐는데 출근한 지 오늘은 금요일이에요. 열심히 한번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커피를 타러 갈 거예요. 짠, 텀블러. 탕비실에 왔습니다. 전원을 켜고. 롱커피로 하면 양이 많이 나와서 저는 숏으로 먹겠습니다. 근데 샷은 two shot. 짜잔. Two shot이라 양이 많아요. 안 흘리게 잘. 오씨, 흘려버렸다. 짜잔, 저의 오늘을 책임져줄 커피가 완성되었습니다. 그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넣는
약간 집중이 안 돼서 옆에 분들 뭐 하는지 살짝씩 보도록 할게요.
나오지?
지금 저희 촬영 감독님께서는 또 촬영을 하시기 위해서 카메라에다가 마이크를 조립하셨어요. 저희 자리에 인서트 컷을 따고 계신가요?
네.
메인 편집 예진님 왜 그래요?
안녕하세요.
뭐가 잘 안 돼요?
잘 되고 있습니다.
렌더가 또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맞아요.
화이팅!
화이팅.
점심시간입니다. 즐거운 점심시간입니다. 6명이요. 점심을 먹고 지금 좀 쉬는 시간인데 뭐 하시는 거죠? 게임 하시나요?
내 게임하고 있어, 게임.
진짜. 기획서를 다 작성해서 인쇄만 얼른 해서 상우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획서 결제를 받으러 갑니다. 상우님, 이거 업로드 할 기획서 3시까지 지금 목표로 하고 있어요.
언제 완성이에요?
제출하고 왔는데 그렇게 하라고 하셔서 근데 그 영상이 일단 완성이 되고 나면 3시에 같이 회의를 좀 하고 난 다음에 최종 업로드를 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하루에 빡 많이 올리는 게 좋을까? 아니면은 둘 다 하는 게 난 제일 괜찮은 것 같긴 한데 하루에 막 5명이 갑자기 유입이 되고 그럼 여기까지 하고 빨리 그럼 구독을 누르러 갈까요? 이제 동영상을 업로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 얼마나 걸릴까? 퇴근이 5분 남았어요, 지금.
열심히 업로드 중이십니다. 타자를 치는 빠른 손놀림.
사실 빨리 해야 퇴근할 수 있습니다. 전 퇴근을 할 거예요.
왜냐면 오늘은 금요일이거든.
2분 남았어요. 2분.
인정.
거의 다 됐습니다. 95% 완료.
이마 편집에 편집에 우리 다 1시간 넣었는데 얘 다 내가 확인 누르고 와줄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니야, 나 급한 거 없어.
그래, 그렇지.
썸네일 뭐지? 뭐가 썸네일? VR밖에 없는데? 이게 업로드 파일이에요, 설마?
아니요. 썸네일은 이거 쓰면 돼요.
나 지금 너무 무서워.
안녕히 가세요.
바이바이. 왜 업로드 중이야?
맞아요.
끝, 퇴근.
<laughs>